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 안녕.
오, 예.
행복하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
Let's go!
와. 오.
네, 안녕하세요.
예.
온앤오프 GO LIVE on Stage 두 번째 미니 팬미팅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엠씨를 맡게 된 엠케이입니다.
어.
아, 오늘 굉장히 차분하네요.
어머, 어머.
아.
어머.
네, 지난 첫 번째 GO LIVE on Stage에서 이션 씨가 엠씨를 맡아서 진행을 아주 잘해주셨는데
네. 네.
맞아요. 굉장히 훌륭하게, 네, 훌륭하게 했잖아요.
잘 이어받아서 아, 아 좋았어요 그때.
<laughs>
지금 엠케이
아,
네, 지금 긴장 많이 해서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굳었어. <laughs>
우리 퓨즈분들 아셨죠?
아, 지금 약간 제 엠케이 모습이 약간 아육대 씨름 모습 같지 않아요?
아, 아.
맞아요.
오!
긴장한 상태.
<laughs> 어, 잘 아시네요. 역시 우리 멤버들이라서.
<laughs>
<laughs> 네, 어쨌든 어, 잘 이어받아서 오늘 재밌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또 이런 엠씨 역할은 처음이잖아요, 여러분들. 좀 떨리지만, 많이 떨리지만 퓨즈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 해주시면은, 아, 너무 작은데
네.
좀 더 크게 크게 크게.
크게! 아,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시간에는 Y로 오프닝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 멤버들 지난 첫 팬미팅 어떠셨어요?
어, 그때 진짜로 저희가 처음 해보는 거였잖아요. 근데 우리 퓨즈들이 너무나 잘 즐겨줘가지고 정말
네.
네.
행복했던 것 같아요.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정말로.
맞아요. 그, 그리고 아, 우리 퓨즈분들 항상 느끼는 거지만 호응이 엄청 큽니다.
맞아요.
응원이 엄청 커요. 아, 엄청 큰데? 그렇죠. 항상 그렇게 해주셔야 제가 파이팅 넘치게 더 할 수 있어요. 에? 감사합니다.
그 혹시 그 저번 미니 팬미팅 때 오셨던 분
있어요.
네네네.
계신가요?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신가요?
오, 처음 오신 분들이 되게 많다.
오, 처음 오셨어요?
그럼 처음 오신 분들 소리 질러! 그럼 두 번째이신 분 소리 질러!
오, 뱀.
오.
반반 오셨나봐, 반반 오.
오, 와우.
아, 네, 우리 유는 어떠세요? 어떤 시간 보내고 싶어요, 오늘?
어, 사실 저는 첫 번째 미니 팬미팅에서 너무 재밌게 어, 되게 논 것 같아서 이번엔 또 어, 퓨즈들이 뭐 첫 번, 첫 미니 팬미팅에서 이렇게 했는데 다음에 어떻게 할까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도 네, 기대해 주셔서 야, 뭐라는 거야?
네. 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예.
네, 아무튼 오늘 퓨즈분들이 많은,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은 또 저희가 힘을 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네, 본격적으로 지난 시간에는 온앤오프 컴백 뒤풀이를 주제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본격적으로! 아, 예, 그렇죠.
오늘의 주제는 온앤오프와 퓨즈가 함께하는 온육대를 준비했습니다.
오, 육 대. 우리 맨날 꼴등하는 육 대.
네, 늘 아육대나 큰 공간에서 했던 체육대회에서는 출연진분들도 너무 많고 촬영 시간도 굉장히 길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아쉬움을 좀 덜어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습니다.
오.
모두 뭔가 퓨즈분들 준비되셨죠? 네! 준비되셨어요? 네!
네!
소리 질러! 네, 좋습니다. 네, 본격적인 온육대를 진행하기 전에 먼저 삼 대 삼으로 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팀.
좋습니다.
어, 어, 어떻게, 어떻게 나누죠?
아, 삼 대 삼.
어.
오.
어떻게 나눠야 될까요?
오, 뒤에 지금 뭐가 오는데요?
자, 테이블. 네네네.
어, 이거 책상 어디에서 많이 봤는데? 이거 우리 회사에서 가져왔는데 이거 뭐야 이거 마,
네, 저희 회사에서 이거.
회사 이 층에 있던 거 아닙니까?
마커 칠한 이거 마커 칠한 것도 똑같은. 아, 네, 일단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테이블 위에 여섯 개 종이가 있는데요.
네.
색깔이 다양한 종이들이 있어요.
네.
어, 뭐가 좋으세요, 색깔?
전 초록색이야.
저 파란색이요.
네, <laughs> 아무튼 이 중에서 느낌이 오는.
네.
아니, 잠깐만. 좋은 색깔 왜 물어보신 거예요?
네? 아, 무슨 영화 좋아하는지 그냥 물어봤어요.
저기 써 있어요?
아니, 아니요.
아, 취향.
제가 이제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안 써 있어요. 오, 애드립!
아.
Yes, yes.
이야, 벌써 애드립.
아, 예, 프로 엠씨다. 예, 애드리브까지.
애드립 벌써 하고 있어요.
잘, 잘하고 있나요?
와우.
잘하고 있어요?
네, 지금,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프로 엠씨길을 걷고 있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제 느낌이 오는 색깔을 정해주시고 이 리본 있죠?
네. 네. 네.
이걸 풀면은 A팀과 B팀
네.
어.
아,
그 적혀져 있어요.
아.
네.
어.
와우.
음.
그럼 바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초록색 이게 깔끔하니까 이게 깔끔한 걸로 하겠습니다.
에? 뭐라고요?
자, 한 분씩 풀어주실 건데 저 이제 뽑으셨으면은 뽑아주세요.
나는, 나는 약간, 아, 이게 색깔이 똑같다고 그, 같은 그건 아니겠지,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솔직히.
아니, 그.
에이, 설마 그럼.
그럼 저는 자동적으로 파란색.
네.
네.
자, 나이 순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저 먼저,
네.
네.
저 먼저 풀면 되나요?
네.
네.
오케이, 알겠어요. 풀게요.
네. 효진 공경.
공경이 뭐야?
뭔가 기분이 나쁘네요.
<laughs>
어!
어, 에이, 뭔가 마피아
당신은 A팀입니다!
아, A팀, 뿌이, 뿌이, 뿌이.
같다. 당신은 A팀입니다.
그럼 이거 B팀이 되겠구만.
자, 다음은 이션이 형이.
이션이.
네, 이시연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뭐가 나올 것인가?
어, 기대된다. 뭐가 나올까?
어!
당신은 B팀입니다.
아, B팀입니다.
B팀입니다.
아,
아, A팀, B팀.
그럼 자동적으로 A팀이 될 것 같아요.
저희 A팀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아, 예.
과연?
리본은 풀라고 있는 거예요?
<laughs>
당신은
B팀!
B팀. 어, 어, 아니, 잠깐.
B팀이네요.
어?
아, 여기 색깔대로 한 건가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색깔이 아니. 나, 잠깐, 이거 내 차례거든요?
어,
여기서 A팀이 나온다. 그, 살짝 이거 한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네.
아니, 아니야.
아니, 와이어스 무슨 팀 되고 싶어요?
저요? 저 아무 팀 상관없어요. 저희 온앤오프 하나니까요. 무슨 팀이 돼도 뭔 상관이야.
아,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솔직하게요? 너하고 함께 하고 싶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갑자기 고백?
네, 아무튼, 네, 아무튼, 아,
함께 할래?
빨리 푸세요, 빨리.
아, 일단 열어주세요.
네.
<laughs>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이, 좋아요.
아,
<laughs>
어, 이거 다른 거야? 나 B팀, B팀입니다.
당신은 B팀입니다.
아,
아니 잠깐만, 이션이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럼 자동으로 <laughs> 자동으로.
너무 좋아서. 아, 아 요즘 팀이 자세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근데 지금 자동으로.
시현이 형, 나하고 팀하는 거 싫어?
아, 너무 좋아.
아, 좋지.
와, 짱이다.
자, 그럼 자,
좋지, 좋지, 좋지.
그럼 동시에 풀어보도록 하죠.
자 동시에 풀어봅시다.
이미 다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유하고
마이크를 받아주는 게 좀.
자 이렇게.
뭐야?
하나, 하나, 둘, 셋!
A팀, A팀, 오!
A팀입니다.
당신 A팀입니다.
오.
아, 그러면 이게 엠씨분까지 합해서 유, 효진이 형의 A팀 맞나요?
예.
맞아요!
<laughs> 네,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A팀이 누구죠?
오, 좋겠다. 어.
손 들어주세요.
저요!
네, A팀 효진, 유, 엠케이, B팀
B팀.
B팀입니다.
네, 와이엇, 제이어스, 이션으로 나눠졌습니다.
B팀입니다. 네.
네.
아니 뭐 텔레파시로 나눠졌기 때문에 굉장히 팀워크 좋을 것 같아요.
아우, 맞아요.
아, 다들 좋으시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시죠?
아, 그럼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단 일도 텔레파시 안 보냈는데.
네.
아, 그리고 뭐야, 그 팀을 정했잖아요.
<laughs> 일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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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구호 같은 건가요?
아, 그 전에
그 전에 뭐,
팀워크인가?
팀 이름.
뭐, 아, 이름.
아!
아,
아.
팀워크. 아, 맞다!
아, 이렇게
뭐야, 여기 아이디어 배팅, 우리 이, 네.
굉장히 좀 신선한 조합인데.
네, 진짜 처음이에요.
나 나눠봅시다.
이렇게 세 명인 거 진짜 처음이에요.
거의 저 이창윤 센세이션님이랑 팀한 적 한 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하고 창윤 형은 와션맨으로도 막 활동을 잘 가끔 했는데 제이어스 형 중간에 꼈네. 그럼 와션.
네네. 승준이가 와션!
어, 좋아, 좋아요.
어?
어, 센스 있었어.
승준이가 와션? 어? 승준이가 와션?
좋습니다.
오.
지금 부럽죠?
오케이.
어? 승준이가 와션? 여러분들 어때요? 괜찮죠? 어.
아니 뭐 정하셨어요?
네, 우리 빨라요.
뭐예요, 뭐예요?
승준이가 와션!
와션!
어, 어 제이어스, 어, 그런 느낌이군요.
어.
네, 그죠?
어, 저희는 정했습니다. 저희는 바로바로
뭐죠?
하나, 둘, 셋.
꽃미남.
근데 너무 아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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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감사합니다.
뭐야.
어, 어디서 많이 하지 않았어?
어, 너무 재미없는데?
약간 우려먹는 느낌이 나는데 그냥 넘어가죠.
아, 이거.
아, <laughs> 꽃미남 맞습니다.
우려 먹다뇨?
아, 아무튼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꽃미남 알겠어요.
네, 그렇다면 이제 팀도 나눴으니까 응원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맞아요.
아,
응원단.
그렇습니다.
자,
아, 응원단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디죠, 응원단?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네.
객석을 중앙으로 탁 나눠가지고 네, 나눠볼게요 한번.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중간이 어디지?
헐.
잠깐만.
십일, 십 번과 십일 번.
아니 일단 근데
여기가 중간이야.
지금 여기가, 여기 가운데가 중간이야.
딱
이렇게.
지금.
가운데인데 저 캄, 저기 센터로 이렇게. 근데 그 전에 사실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제 퓨즈분들의 함성소리를 듣고 싶어요. 응원을 할 거니까. 여보세요?
아, 이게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래.
아, 카메라가 더 커.
지금 이 정도면 안 돼요. 저번에, 저번에는 진짜 더 컸어요. 오늘은 더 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카메라 찍지 마세요! 카메라 찍지 마세요! 네.
<laughs>
자, 아무튼 들어봤고, <laughs> 자, 이제 자,
네.
응원할 때만큼 이렇게 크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한번 더 봅시다. 자, 왼쪽! 오른쪽!
중간에 계신 분들 제가 애매하게 저 안 나눠줬, 아, 안 나눠줬나?
네.
<laughs> 아, 안, 안 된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보시면은 이제 A열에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네.
한 팀.
그쪽 라인이 같은 팀이고요.
네.
에이 십부터 일 번까지가 같은 팀이세요.
맞아요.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처음, 처음 보신 사람, 처음 보셨나요, 다들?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라인 요쪽까지가, 네.
한 팀.
한 팀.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계신 분들이, 네.
한 팀.
한 팀입니다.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아, 이참에 다 같이 친해져 보는 거예요.
맞아요.
네, 다 같이 함께.
네.
서로 지금 옆에 보고 한번 인사씩 한번 해볼까요?
네, 옆 사람, 옆 사람.
네, 인사해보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부끄러워하시네.
아, 원래 친하신
옆에.
친해지기 전에
분들인가요?
안녕하세요.
어, 몰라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안녕하세요.
몰라요?
어색해하지 마시고요.
아, 이거 이따가 여기 위에 카페 있는데 카페에서 커피 한 잔 그 아메리카노 마시거든요.
네, 우리 퓨즈들.
예.
자,
네, 아무튼 일단 넘어가도록 하죠.
네.
네, 이것도 근데 저희가 사실 제가 아까 남겨둔 이 두 개가 있어요.
네.
네.
오.
네.
이 두 개가 뭘까요?
뭘까요?
글쎄요.
뭘까요?
당연히
빨리 보여주시죠.
어.
팀을 나눠지는 거겠죠, 팀.
아, 오, 그러네요.
아.
자, 여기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A팀, B팀 나눈 것처럼 여기 안에도 팀을 나누는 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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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근데 사실 이게 저희가 여섯 명이잖아요.
까야 되나요?
네.
네.
이제 한 명이 뽑아야 되니까 팀에서 주장을 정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주장은 유입니다.
아, 우리 또
주장하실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제일 꽃미남인 사람 하세요.
주장하실래요?
우리 주장은 언제나 제이어승이지.
제일 꽃미남인 사람.
아, 그렇게 하면은 뭐.
음. 음.
감사합니다.
나 절대 막 힘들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한번 열심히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서 그래, 잘해서.
자, 그러면 어떻게 제이어스 형이 예, 자, 일로 일로
네네네. 이 뭐, 뭐라고 했죠?
<laughs>
오세요. 일단 주장 주장들 일로 가운데로.
아, 유토라고 하는구나. 아, 아이고.
자, 주장 네, 잘 보셨죠? 이제 하지만 열기 전에 또 각오가 있지 않, 않겠습니까? 각오.
가고요?
가고.
한 분씩 말씀해 주세요.
이거 뭐라고 했죠?
꽃미남 팀.
꽃미남 팀.
딱 봐도 아시잖아요, 꽃미남. 네?
이게 뭐네요?
그러니까 이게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아, 아, 네네네.
아,
네?
이제 저희 팀 각오는 저희가 제가 이제 <laughs> 승준이가 완전 팀이잖아요.
그래요.
네.
네, 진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아니, 왜냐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야.
깔끔했어. 깔끔했다고.
아니, 파이팅이 없어요.
깔끔했습니다.
또, 와!
아니야.
이런 느낌 있어야 돼요.
그럼 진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꽃미남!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여러분, 꽃미남 팀 되고 싶은 사람?
아니.
그럼 우리 팀 억지로 하시는 거예요?
오. <laughs> 아, 왜 그래, 형?
아니, 아니야.
아, 왜 그러세요, 오늘?
형, 왜 그래, 우리 퓨즈분들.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오해예요. 왜 그래?
자,
아, 네.
형 많이 화났는데. 네. 아, 아무튼.
아무튼 굉장히 대단한데요.
예.
오늘 기대가 됩니다.
아.
네, 자, 팀원들과 퓨즈들의 기운을 모아 상의를 해서 이제 어떤 종이를 뽑을지 골라야 되는데 이 두 개가
네.
벌써 뜯었어.
있잖아요. 뜯었어요? 저 뜯으라고 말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이 둘 중에서 골라야 돼요.
네, 아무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요.
네, 퓨즈들과 함께.
아, 그러면은 퓨즈들 유토가 뜯긴 거 할까요?
아, 한 개 고를까요?
그럼 제이어스가 뜯긴 거 할까요?
어, 더 크다.
네, 그럼 제가 할게요.
아니, 아니, 그래, 그렇게 정한다고?
자,
너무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네.
그러면은 또 이제 누가 먼저 뽑으실래요?
동시에 합시다.
동시에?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동시에 해야 또 재밌으니까.
네, 동시에 한번 뽑도록 해보죠. 네, 하나, 둘, 셋.
네.
이거 아이패드.
제가 엠씨, 엠씨분께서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자, 객, 객석을 바라보고 하나, 둘, 셋!
네. 네네.
오른쪽.
객석을 바라보고 왼쪽 벽 보시 오늘의 응원.
어, 딱 여기네.
아!
아, 왼쪽.
어, 딱 됐네요.
어, 딱 여기네요.
자, 그러면 세 명씩 서보세요.
뭐야, 뭐야, 반응 뭐야.
뱀.
여러분들, 그, 여, 여러분, 조금 별로여도
우리 응원단 여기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오늘만이에요.
아, 오늘만.
어, 오늘만, 오늘만 조금, 어.
아, 오늘, 오늘만도 아니고, 두 시간.
아, 두 시간.
아니, 세 시간?
아, 아, 할 수 있죠?
두 시간 만큼은.
할 수 있죠?
네.
꽃미남!
어, 그,
자,
아, 지금 효진 씨 저 이름 있으더라도 오늘만, 잠깐만.
네, 오늘, 뭐,
네. 아,
네.
여기 효진, 뭐, 민기, 뭐 있겠지만, 오늘만 부탁드릴게요.
죄송해요. 아, 예, 아, 예. 아, 오늘만, 예.
네, 아셨죠? <laughs>
오늘은 다 같이 노는 걸로
맞아요.
네, 다 같이 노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여러, 네.
네, 이제, 네, 예, 예. 응원단까지 정해졌는데, 어, 응원단 이제 방에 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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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동안 시간을 드릴 건데, 우리 또 응원 구호 함께
아, 구호
아, 구호.
정해봅시다.
중요하죠, 구호 진짜.
구호.
좋아요.
네.
나 구오인데.
네, 여러 가지로 만들어도 돼요. 뭐 짧은 구호도 괜찮고, 긴 구호도 괜찮고.
우리는 엠케이가 작곡을 하니까 너가 노래를 만들어줘.
알겠습니다.
오, 좋아요.
네, 바로요? 알겠습니다.
네, 잘 만들잖아요.
우리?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들?
어, 한번 추천. 짜고 굵게?
자, 볼게.
또 짜고 굵게?
아,
뭐가 좋지?
어이 어이 어이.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어이, 어이, 어이. 이거?
아, 짧고 볼게, 그냥. 우리는. 화이팅! 아니, 아자! 어때요, 아자? 아자는 하실 수 있, 있으시죠? 네. 좋아요.
어, 뭐야, 누구야? <laughs> 우렁차시네요.
힘차. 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그런 발성 좋아요. 어, 이거 향수 좋은 냄새 난다. 이거 향수 뭐 써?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팀 바꿀까요?
아, 예. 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아, 너무 하시나. 한 번만, 한 번, 하나, 둘, 셋 하면 아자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아자 재미없어요?
아자
여러분들 아시죠?
아자 말고
말고 또 약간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자.
그럼 아자, 아자 어때?
아이디어.
아자자!
아자자.
아자자.
으라차차!
으라차차.
아, 차차차, 으라차차 좋다. 으라차차 괜찮다.
으라차차 좋은데요?
으라차차. 으라차차.
그러면은 그러면 길어요?
으라차차. 좋아, 좋아, 좋아.
아비오?
아비오.
아비오
아뷰.
아비오 괜찮습니다.
괜찮네.
아뷰?
그럼 다 같이 엄지손가락 올려주세요.
아뷰.
볼에다 이렇게 손 넣어주세요. 그러면 아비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준비되셨어요?
준비됐어요.
됐어요?
에,
네, 저희는 준비됐는데 준비가 아직 준비, 네, 마음의 준비도 필요하시고.
에, 마음의 준비도 필요해요, 지금. 에,
그러면 좀 더 시간 가지세요. 우리도 이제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네, 저희 앞, 앞에 있는 퓨즈분들과 어, 시간을 가질게요.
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
일단은, 네, 아뷰 다시 이거라고요?
네, 자.
네.
어떻게, 어떻게 시작할까요? 하나, 둘, 셋, 아비오!
아비오.
하나, 둘, 셋.
아비오!
이렇게 아셨죠?
저기 그럼 맨, 맨 뒷줄 한번 해볼게요.
예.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어, 그리고 손가락질 하지 마시고요. 일단 따라해보세요. 그럼 익숙해질 거예요.
예, 맞아요.
네. 거기 카메라 들고 계신 분 한번.
예, 만약 저희가 양심이 있으니까 손가락 이건 안 해도 돼.
네. 네.
어, 어 양심 있. 아, 솔직히 해주는 것만 얼마나 좋아.
알겠어, 알겠어. 아, 손가락으로 안 할게. 손가락 안 하고 아뷰, 아뷰 쉽잖아요.
아뷰라도 해줘요. 어,
쉬운 단어잖아요. 그냥 아뷰만 해줘도 돼요.
네, 그러면.
어, 에, 이해는 할게.
여러분들 같은 팀이에요, 저희.
네, 우리 같은 팀.
예, 같은 팀.
자, 되셨어요?
저희도 지금 저희도 이제 알려드려야 되거든요.
네. 네네네. 조용히 할까요?
아, 예.
아, 조용히 하시죠.
아, 조용히 해줘야
저희
네, 주세요.
돼요?
설명을 해드려도 되나요?
아, 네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
네네네.
자, 정했거든요.
아, 자, 노래요.
노래예요.
노래요, 노래. 어렵지 않아요. 알려드릴게요. 자, 셋, 둘, 셋, 잘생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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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꽃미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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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생기고
나.
팀!
팀!
아, 아니.
이게 포인트예요. 팀 마지막 마지막 팀.
팀!
자, 한 번 더 복습해 볼게요. 오, 육, 칠, 팔. 잘생겼고 완벽한 꽃미남 팀!
잘생기고.
팀!
오케이. 자, 안 부르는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죠?
잠깐만, 미, 왜, 왜 민망해하지 마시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저희
여러분, 우리가 더 낫지, 솔직히.
그 저희 저희 팀은 거기 마, 저희 팀은 마지막 팀만 같이 해줘도 돼요.
예, 그쵸. 예. 이것도 빼줬잖아요.
팀만 같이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
미남.
팀! 이것만 같이 해주세요.
오케이. 봐봐요.
오케이!
지금 기, 기니까 우리는 일단 성량으로 가는 거예요.
자,
알았죠?
그래요.
이제 크게만.
저거, 저거 하시겠습니까? 아니죠.
해, 해보는 거예요.
아뷰가 괜찮아요.
준비됐죠?
우리, 우리도 한번 해보자.
준비됐죠? 우리, 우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셋, 아비오!
어, 좋아요. 어, 만족합니다.
어,
좋습니다.
저희도 지면 질 수 없잖아요.
네, 한번 합시다. 오, 육, 칠, 팔.
잘생겼고
잘생겼고 완벽한 꽃미남 팀! 어, 좋아요.
어, 완벽하다!
아, 좋습니다.
완벽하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여기 보셨죠?
좋아요, 좋아요.
약간 열정적이에요. 저희 밀리면 안 돼요.
네.
아, 자, 바로 첫 번째 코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